120만원대에 모든 게임을 Quad HD 풀옵으로 구동시킵니다. 성능이 RTX 4070보다 좋아요. 이번 달 진짜 대체 불가입니다. 이 가격, 이 성능, 6월은 이 PC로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오늘은 120만원대로 Quad HD 환경에서 모든 게임을 풀옵으로 구동시키는 대체불가 5060 Ti PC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왜 대체불가냐? 5060 Ti가 나오기 전까지 Quad HD 풀옵으로 게임을 하려면 최소 RTX 5070이 필요했습니다. 4060 Ti는 단종되었고 Quad HD에서 성능이 애매합니다. 5060도 Full HD용이지 Quad HD에선 부족합니다. RX 7700 XT로도 Quad HD 풀옵은 무리가 있어요. 결국 Quad HD 풀옵을 원하면 5070 이상이 필요한데 5070이 장착된 PC가 최소 160만원대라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렇다고 Full HD용으로 맞추긴 또 아쉽고요. 오늘의 주인공 5060 Ti PC는 122만원에 Quad HD 환경에서 모든 게임을 풀옵으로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따가 게임 테스트 영상 보시면 다른 PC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거예요. 이 가격대에서 이 성능 나오는 PC는 현재 없습니다. 정말 대안이 없어요. 가격도 국내 최저가일 수밖에 없는 게 현재 5060 Ti 8기가 50 모델 그래픽카드의 다나와 최저가는 약 63만원입니다. 하지만 한 대표는 50만원 후반에 가격으로 녹여놨어요. 그래픽카드 하나만 봐도 구성에서 이미 말이 안 되는 가성비죠. 제가 그래픽카드를 GIGABYTE의 PC디렉트 유통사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PC디렉트는 인텔, GIGABYTE, 시게이트 등 글로벌 브랜드를 수입하는 믿을 수 있는 코스닥 상장사 기업입니다. 이번에도 PC디렉트에서 한 대표에게 아주 좋은 가격으로 그래픽카드를 공급해 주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5060 Ti PC의 가격이 실현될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성능을 10% 높였습니다. 여기에 ORI 프로그램을 사용해 성능을 평균 30% 이상 끌어올려 훨씬 가격도 비싸고 성능이 좋은 RTX 4070보다 더 강력한 성능으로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ORI가 뭐냐고요? 바로 Lossless Scaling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스팀에서 7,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세팅은 저희가 다 해드리니 구매만 해놓으시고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이런 세팅을 국내 최초로 PC 구매 시 제공하는 곳은 한 대표뿐입니다. 그리고 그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로 로스트아크와 배그, 헬다이버즈2가 구동 시 간헐적으로 튕기는 현상이 있습니다. 언젠가 패치가 되겠지만 이 세 개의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꼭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는 한 분에게 다음 영상 업로드 전까지 추첨하여 너무 이쁜 8만원 상당의 폭스 자석축 게이밍 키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한 대표가 구매 사이트 고도화를 진행했는데요. 구매를 하시고 PC를 받으신 후 한 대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우측 상단에 로그인 글자를 누르시고 간편 로그인 3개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로그인을 진행하신 후 커뮤니티를 누르시고 리뷰 사용기 탭을 누른 후 글쓰기 버튼을 누르면 포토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목을 적어주시고 대상 선택 버튼을 누르면 PC 모델이 나오는데요. 구매하신 모델을 선택해 주시고 내용 적어주신 후 사진까지 첨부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추후 다른 분들이 PC를 구매하려고 안내문을 볼 때 여러분들이 정성스럽게 적어주신 리뷰를 보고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작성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5,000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드리며 한대표 사이트에서 5,000포인트도 드립니다. 포인트는 한 대표에서 하는 모든 제품을 구매할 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강서구 마곡 한대표 타건샵에 방문하셔서 PC 구매 상담을 하시면 10,000원을 할인해드리며 키보드를 같이 구매하시면 키보드 가격에 10%를 더 할인해드립니다. 주차는 물론이고요. 주말도 영업을 하니 자세한 한 대표의 타건샵 주소 및 영업시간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5060 Ti PC의 스펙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에는 국내 최초 국내 유일 고객 과실 포함 3년 무상 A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마나한 1년 무상 AS가 아니며 외주 위탁 AS도 아닌 한대표 자체 무상 3년입니다. 고객 과실이란 말 그대로 고객님의 실수로 PC가 고장나도 한 대표가 책임을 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전국 어디든 던지는 택배가 아닌 다음날 도착하는 퀵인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도 이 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5만원만 추가하시면 윈도우 설치, 드라이버 완벽 세팅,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성능 10% 향상, 오리 프로그램으로 게임 성능 평균 30% 향상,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으로 오랫동안 느려짐 없이 PC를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립니다. 게임 테스트에서 같이 사용한 모니터나 모니터 arm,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책상 같은 주변 기기도 PC를 구매하실 때 국내 최저가로 같이 구매가 가능하며 구매 시 오늘 테스트 영상에서 보시는 성능과 똑같은 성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클릭 6번 만에 첫날 켰던 깔끔한 상태로 돌아가는 백업 시스템이나 바이러스 및 악성 프로그램 감지, 메모리 최적화, 게임을 항상 최고의 컨디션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 최적화 패키지 같은 한 대표 시그니처 프로그램들도 옵션으로 같이 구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컴퓨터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셔도 되며 한 대표를 믿고 그저 받으셔서 전원만 켜세요. PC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의 첫 번째 댓글에 한 대표 사이트와 네이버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5060 Ti 블랙 어항 에디션입니다. 주문 시 옵션에서 선택 가능하고 실제로 보시면 진짜 이쁩니다. LED 램 방열판과 하단에 팬 3개를 추가로 장착했으며 더욱 예쁘게 꾸미기 위해 수랭 쿨러를 장착했습니다. 지금 이 상태도 너무 예쁘지만 한 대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 8핀 LED 전원선, 24핀 LED 전원선, 수랭 쿨러 호스에 LED까지 장착한 모습이고요. 이건 한 대표 시그니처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한 대표에서만 가능한 풀세트입니다. 심지어 색상도 바탕화면 아이콘 클릭 한 번으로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게 세팅해드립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퀄리티 그대로 배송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화이트 버전입니다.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동안 화이트 세팅 문의가 너무 많아서 아예 화이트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문 시 옵션에서 추가 가능하며 전 화이트가 취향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나만의 유니크한 PC 한 대표에서 만나보세요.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1이고요. 별도의 부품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하지 않았고 게임 성능을 높이기 위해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까지 안정적으로 진행해서 성능을 약 10% 정도 올렸고요. 더욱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오리 프로그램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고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세팅하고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모니터에 연결하는 DP선 및 인터넷 랜선도 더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해 두꺼운 고급선으로 변경했으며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롤, FC 온라인, 던전앤파이터, 메이플 스토리, 서든어택, 마비노기 모바일, 스타, 엘든링, 밤의 통치자는 무조건 풀옵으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실행하지 않겠습니다. 발로란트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 해상도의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 즉 풀옵으로 설정했습니다. 사격장에서 궁만 계속 누르는 게 실제 데스매치보다 프레임이 높게 나오기 때문에 데스매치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보실 프레임에서 약 30프레임 정도 더 하시면 됩니다. FPS 게임이기 때문에 좌측 상단에 MIN이라고 적혀있는 최소 프레임과 1%라고 적혀있는 하위 1% 프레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367, 하위 1%가 294프레임이 나오고 있죠. 이 정도 프레임이면 실제 교전에서 어떤 상황이 와도 쿼드 HD 풀옵 240프레임 방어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PC 사양이 한 단계만 내려가도 240 방어는 힘들 수 있어요. 발로란트를 쿼드 HD 풀옵으로 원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5060 Ti PC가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제일 적합한 PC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버워치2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의 DLSS는 품질에 낮고요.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최상에 놨습니다. 풀옵이고요. 이번에도 최소 프레임 및 하위 1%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전 중인데 최소 프레임이 181, 하위 1%가 153프레임이 나오고 있죠. 오버워치2 프로 144 방어 무조건 가능하고요. 이번에는 오리를 켜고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좌측 상단에 슬래시 옆에 숫자가 오리가 적용된 프레임입니다. 250에서 270프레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오리를 적용 안 했을 때 평균 프레임이 209프레임 정도 나왔었으니 무려 30% 성능이 올라갔습니다. 좀 더 비교를 해드리면 가격이 비슷한 RX 7700 XT가 같은 환경에서 170프레임밖에 안 나왔고요. 가격이 20만원이나 비싼 RTX 4070이 275프레임이 나왔었습니다. 지금 4070과 성능이 동일해요. 5060 Ti의 오리는 진리입니다. 마블 라이벌즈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의 DLSS4는 품질에 낮고요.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최고로 놨습니다. 풀옵이에요. 최소 프레임이 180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버워치2보다 사양이 2배 높은 게임이지만 DLSS4를 지원하기 때문에 오버워치와 거의 같은 프레임이 나오고 있죠. 이래서 DLSS4를 지원하는 50 시리즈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교전 빡세게 하니 최소 프레임이 170까지 떨어졌어요. 하지만 풀옵으로 플레이하시는 데는 충분한 프레임입니다. 마블 라이벌즈는 하위 1% 프레임이 어떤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던 비정상적으로 낮게 나오는 버그가 있어서 하위 1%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오리를 켜고 게임을 플레이했는데요. 240에서 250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평균 프레임이 188프레임이 나왔었으니 무려 32% 성능이 올라갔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면 RX 7700 XT로는 쿼드 HD 환경에서 마블 라이벌즈 못 돌리고요. RTX 4070도 DLSS4를 지원하지 않아서 쿼드 HD로 마블 라이벌즈 교전 시 끊김이 있어 구동하기 힘듭니다. 배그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의 렌더링 크기는 100, 1인칭 시야는 최대, anti-aliasing, 텍스처, 거리 보기만 울트라에 두고 나머지는 올매낫에 놨습니다. 국민 옵션이고요. 최소 프레임이 267, 하위 1% 프레임이 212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정도 성능이면 실제 교전에서도 144 우주방어는 무조건 되는 프레임이에요. 이번엔 오리를 적용했는데요. 프레임이 380에서 390 정도 나오고 있죠. 오리 미적용 시 평균 프레임이 282가 나왔었으니 무려 38% 성능이 올라갔고요. 좀 더 비교해드리면 RX 7700 XT가 같은 환경에서 평균 194프레임밖에 안 나왔고요. RTX 4070이 310프레임이 나왔었으니 4070보다도 프레임이 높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 요즘 배그가요, 패치가 되면서 AMD 그래픽카드로 플레이 시 끊김이나 튕김 현상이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사녹맵에서요. 언젠가는 패치로 고쳐지겠지만 현 시점에서 배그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의 그래픽 일괄 설정은 제일 높은 최상에 놨고요. 풀옵으로 카오스 던전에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FPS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좌측 상단에 AVG라고 적혀있는 평균 프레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90프레임 중반대가 나오고 있는데요. 로스트아크는 패치가 거듭될수록 사양이 정말 많이 높아지네요. 프레임 수치를 보면 고사양 게임은 확실하고요. 오리로 제일 성능이 많이 올라가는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잔뜩 기대하며 오리 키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오리를 키고 플레이 중인데요. 130에서 150프레임 왔다 갔다 하니까 평균 140프레임 정도 나오네요.
아까 오리 없이 87프레임으로 마무리했으니 무려 57% 성능이 올라갔습니다. 진짜 미쳤네요. 비교를 좀 해드리면 7700XT가 같은 환경에서 92프레임, 4070이 120프레임 정도 나왔었습니다. 이번에도 4070보다 높은 성능이 나왔고요. 로스트아크 역시 요즘 라데온 그래픽카드로 구동하면 AMD 버그 도구가 나오면서 튕기는 현상이 있습니다. 또 언젠가는 패치가 되겠죠. 하지만 지금 현 상황은 AMD 그래픽카드는 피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는 건 5060 Ti 말고는 쿼드 HD에서 5070이 유일한 해답인데 가격 차이가 너무나죠. 즉 이 로스트아크를 쿼드 HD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5060 Ti PC가 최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2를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 해상도에 DLSS는 화질에 놨고요. 그래픽 설정은 제일 높은 높음에 놨습니다. 풀옵이에요. 매핑에서 플레이했는데요. 평균 프레임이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고사양 게임이 맞아요. 몹들 많고 스킬 조금만 더 화려해도 프레임이 70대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물론 60프레임만 넘어도 플레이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지만 우리에게는 오리가 있으니까요. 오리를 켜고 게임을 플레이했는데요. 프레임이 140에서 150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와, 아까 90이 나왔었으니까 무려 61% 성능이 올라갔어요. 비교해드리면 RX 7700XT로는 쿼드 HD 환경에서 페오액2 플레이 못합니다. RTX 4070이 같은 환경에서 110프레임대가 나왔었으니 4070보다 이번에도 성능이 잘 나오네요. 5060 Ti로 쿼드 HD 환경에서 페오액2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해드리면 120만원대로 쿼드 HD 환경에서 모든 게임을 풀옵으로 구동시키는 gaming PC는 이 5060 Ti PC가 유일합니다. AMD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도 불안정한 이 시기에 다른 대안도 없습니다. 국내 최저가로 오버클럭과 오리 세팅까지 받으셔서 RTX 4070보다 높은 성능 누리시고 만족하시면 주변에 한대표 소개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대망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품 고장 시 외주업체가 아닌 한대표 자체 무상 AS 3년 제공, 국내 최초 국내 유일 소비자 과실 묻지마 AS 포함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예요. 포장을 풀고 전원까지 연결하는 내용이 담긴 1분 미만의 영상 제공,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비, 여기에 공인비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 122만원입니다. 여기에 5만원만 추가하시면 윈도우 설치, 윈도우 드라이버 완벽 세팅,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소프트웨어 설치, 안정적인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게임 성능 10% 향상, 오리 프로그램으로 성능을 더 극대화시켜 오늘 테스트 영상에서 보신 성능과 똑같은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으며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까지 해드려서 PC를 오랫동안 느려짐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세요. 현금 영수증, 계산서 발행이 다 포함된 금액이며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의 PC가 아니더라도 원하시는 사양을 알려주시면 국내 최저가로 맞춰드리니 견적 문의도 언제든지 편하게 주세요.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직접 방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강서구 마곡에 있는 한대표 타건샵에 오셔서 키보드도 구경하시고 디테일한 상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와 타건샵 주소는 영상 첫 번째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한대표 유튜브 채널 게시물에도 다양한 소식과 할인 정보가 자주 올라오니까 잊지 말고 자주 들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